두 번째 티 패턴입니다. 첫 번째 패턴이 이거였죠. 그대로 올려놓고 종이에 본 떴습니다. 이렇게 본 뜨시고 약간 수정을 해야죠. 두 번째 티는 디자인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어깨를 다 똑같이 좁게 네 개를 다 만든다고 했는데 변경을 또 마음이 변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깨 좀 늘어지는 티예요. 박스 더 커요. 그래서 일단 목도, 목도 좀 더 팠습니다. 기존에 있던 이 패턴에서 아래로 이 센티미터 더 팠어요. 이렇게 아래 이 뒷중심에도 아래로 이 센티미터 더 파야겠죠. 이렇게. 그리고 어깨, 길원형에서 어깨 수정할 때 일 센티미터 내려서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쭉 그렸는데 일 센티미터 내리지 않고 이 직각선 있죠. 직각선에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길게 길게 하시고 길게 하시고 저는 지금 첫 번째 패턴에 맞춰서 센티미터를 보자고 하면 이십 센티미터까지 길게 찍었습니다. 그리고 바스트, 바스트도 내려갔어요. 아래로 이 센티미터 더 내려갔고요. 바깥으로 삼 센티미터 더 나갔습니다. 그래서 수정을 이렇게 해줬고요. 자, 이렇게 해줬고요. 이십 센티미터 나간 이 어깨와 이 삼 센티미터 바깥으로 나간 이 점과 곡자로 연결을 자연스럽게 해줬어요. 심하지 않게 완만하게. 그리고 길이도 오 센티미터 늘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패턴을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뒷판이에요. 뒷판 이렇게 치우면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목선을 그려줘야죠. 자연스럽게 목선을 자연스럽게 라운드로 그려주고, 바스트선 필요하시다고 하면 한 번씩 그려주시면 좋죠. 이건 웨이스트선. 자, 요건, 요거는 힙선이었죠? 이었죠? 네. 이 패턴 끝이었죠. 네, 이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뒷판이, 뒷판이 수정이 됐습니다. 직서, 여기가 사이드, 이쪽에 센터. 첫 번째 패턴으로 응용을 한 거죠. 그대로 이 패턴을 계속 사용을 할 거예요. 다음 앞판.
앞판 역시 패턴을 그 위에 잘 올려놓고 자, 수정을 해봅시다. 바스트 선에서 아래로 이 센티미터 내려갔고 바깥쪽으로 삼 센티미터 나갔죠. 그래서 저는 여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사이드를 먼저 그려주시고 그리고 어깨를 쭉 그려주셔야죠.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하시는데 이십 센티미터까지 찍어주시는데 이 지금 이 끝점에서 위로 영 점 오만 올려주세요. 영 점 오만 올려서 그려주시고 이십 센티미터 찍고 곡선으로 자연스러운 곡선, 심하지 않은 곡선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암홀이 그럼 여기까지이죠. 여기까지. 이 암홀 센티미터를 재주시고 어, 뒷판 암홀 센티미터도 재주셔야죠. 그리고 목선, 목선 뒷목에서 이 센티미터 바깥으로 다시 나갔기 때문에 여기도 이 센티미터 안쪽으로 들어와서 아래로 더 파줄 거예요. 저 여기 사 센티미터 파줬습니다. 사 센티미터. 더 파주셔도 되고 덜 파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각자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라운드 그려주시고 어, 브이넥 하시고 싶으시면 브이넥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길이 연장해 주시고 오 센티미터. 제가 밑에는 변형을 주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어, 결정을 못했어요. 중간에 변할 수 있어요. 재단하면서. 이렇게 해서 앞판이 완성이 됐죠. 응용한 거죠. 센터 사이드. 식서, 식서 표시해 주시고 그리고 소매, 소매는 다시 그렸습니다. 소매는 보여드려야 해요. 자, 소매 봅시다. 소매는 T자, T자 그려주시고 자, 여기가 소매 길이, 전체 소매 길이에요. 그리고 자, 여기까지 삼분의 앞뒤 암홀이죠. 앞 플러스 뒤 암홀. 자, 앞암홀은 이십이었고 뒤암홀 이십, 저 이십사였어요. 더해주고 나눠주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공식에서 사 등분을 해주세요. 이렇게 나눠주세요. 나눠주시고 첫 번째 선에 이렇게 선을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이쪽은 뒤암홀 찍어 주시고 저쪽은 앞암홀 찍어 주시고 소매 공식에 맞춰서 소매 공식에 맞춰서 자, 암홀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 소매 공식 생략했어요. 왜냐하면 이 첫 번째 소매, 이 첫 번째 소매 할 때 이 패턴의 소매 공, 소매 뜨는 공식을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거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팔 분의 암홀, 팔 분의 암홀 있었죠. 이렇게 팔 분의 암홀, 이쪽도 팔 분의 암홀 있었죠. 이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 십이 분의 암홀. 네. 그래서 교차 만들고, 어, 라운드 그려주시고. 자, 우리 소매 길이를 해야 돼요. 소매 길이. 하지만 이거 소매가 어깨가 좀 처졌죠. 그렇기 때문에 소매 길이 있는 대로 다 쓰시면 안 되겠죠. 내려온 거 빼주셔야죠. 그래서 저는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로 했습니다. 사십, 사십삼으로 했습니다. 사십삼. 좀 길으면 커팅하면 되죠. 내려온 거 계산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넓게 할 거예요. 저 십육 썼어요. 십육. 똑같이 쓰시면 돼요. 이렇게 십육 썼고요. 사선 쓰면 다 만들고 나면 살짝 늘어지는 감이 있어서 곡자를 사용했습니다. 옆 라인은, 옆선은. 자, 요런 느낌의 곡선. 살짝이에요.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들어가는 거 한 영 점 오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소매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그래서 식서 표시해 주시고, 네, 소매 끝났고요. 그 다음, 그 다음에 보시면 지금 여기 목선, 뒷목선, 앞목선, 사이즈 재시고 직사각형으로 갈 거예요. 직사각형으로. 자, 이렇게 띠 하나 만들어 주시는 거죠. 저 영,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짜리 이 점 오도 괜찮죠? 이 점 오 갈까요? 이 점 오. 이렇게 띠 하나 만들어 주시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뒷목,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앞목이에요. 근데 뒷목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뒷목, 뒷목 마이너스, 지금 제 신축으로 봤을 때 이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신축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분의 앞목 마이너스 이 해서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직사각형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죠. 자, 요게 지금, 음, 그 목선에, 목선에 늘어나지 말라고 이렇게 달아줄 아이죠. 해서 패턴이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어렵지 않습니다. 첫 번째 패턴으로 계속 응용을 해서 한 네 개 만들어 볼 생각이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아요. 재단을 해보겠습니다.
재단이 끝났습니다. 뒷판을 봅시다. 뒷판 센터는 원단을 반으로 접어서 그 위에 패턴을 올려놓고 시접을 전혀 주지 않은 상태에서 목선, 어깨, 암홀, 옆선에 시접 일 센티미터를 주었고요. 여기 가위밥 하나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밑단은 이 점 오 시접을 주었습니다. 다음 앞판. 앞판 역시 센터에 원단을 반으로 접어서 한 장으로 할 거기 때문에 반으로 접어서 그 위에 패턴을 올려놓고 시접 전혀 주지 않고 목선과 어깨, 암홀, 음, 옆선은 시접을 일 센티미터 주었고 밑단은 이 점 오 주었습니다. 가위밥은 주셔야 돼요. 그 다음 소매는 원단이 짜투리를 사용하다 보니까 그 다음 소매는 원단이 짜투리를 사용하다 보니까 좀 부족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접은 그냥 일 센티미터 주었고요. 밑단 좀 더 주었으면 했는데 주지 않았습니다. 주, 줄 수가 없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일 센티미터. 그리고 끈, 소매에, 소매에 여기 셔링이 들어가죠. 가운데에. 예, 셔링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지금 끈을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식서 방향으로 이렇게 길게 자르면 잡아당기면 이렇게 말려요. 그래서 이거를 끈으로 사용할 예정이죠. 그래서 제, 저는 좀 얄팍하게 한 이 점 오 정도로 잘랐습니다. 이 센티미터, 이 점 오 이렇게 잘라서 잡아 당겼더니 두께는 요 정도로 나왔어요. 요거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줄로 끼워 가지고 잡아 당겨서 리본으로 묶을 예정인 거죠. 봉제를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재단이 끝났습니다.